글을 개잘 써. <laughs> 어떻게 이런 문장을 쓰지 그냥 너무 놀랐고, 인프피들 미치게 하는 책이잖아요. 도대체 문상훈은 아이유에게 이 책을 왜 선물했을까? 만송이들 안녕하세요. 만만송입니다. 오늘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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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너무너무 오랜만에 책 추천을 해볼 건데요. 저의 추구미와는 다르게 만만송 채널은 취준 그리고 책 추천 영상으로 유입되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그리고 주말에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다 보니까 책 읽을 시간이 정말 없었어요. 그 취준과 책 추천 콘텐츠는 제가 취준생 때 상대적으로 시간이 많을 때, 시간이 많으니까 소설만 이렇게 주구장창 읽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찍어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바쁘다는 핑계로 책을 많이 못 읽었지만 제가 올 겨울에 틈틈이 조금 조금씩 많이 읽었거든요. 여러분들에게 따뜻한 겨울이 되라고 책 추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달리기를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이 책인데요. 이 책은 조깅을 좋아하는 저희 회사 동기가 추천을 해줬어요. 또 인프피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도대체 하루키는 달리기 할 때 뭘 말하고 싶었을까? <laughs> 저는 사실 모든 책을 읽을 때 교훈과 레슨, 배울 점, 시사점 이런 게 있는 걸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거든요. 이 책은 딱 봐도 제목에서부터 뭔가 조깅하는 얘기일 것 같잖아요. 그냥 뻔하잖아. 그냥 무라카미 하루키가 뭐 몇십 년 동안 매일 꾸준하게 조깅하고 뭐 이런 걸 얻었다. 성실함이 답이다. 뭐 이런 얘기 하겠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무라카미 하루키의 직업으로서의 소설가라는 책을 전자책으로 읽고 있던 참이었는데 어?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이 하루키 씨가 글 좀 쓰는구만. <laughs> 뭐 당연한 얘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어봤는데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해서 제가 이렇게 좀 접어놓은 구절이 몇 개 있습니다. 아, 우선 이 책은 여러분들이 예상한 그대로가 맞아요. 무라카미 하루키가 소설가로서도 되게 유명하지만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 중에 하나가 몇 년 동안 꾸준히 성실하게 달리기를 했기 때문인데, 단순히 달리기 얘기뿐만 아니라 그거를 통한 무라카미 하루키의 삶을 대하는 태도, 성실함, 꾸준함 이런 거를 다룬 내용이긴 한데, 제가 재밌게 읽었던 부분은 계속하는 것, 리듬을 단절하지 않는 것, 장기적인 작업을 하는 데에는 그것이 중요하다. 일단 리듬이 설정되어지기만 하면 그 뒤는 어떻게든 풀려나간다. 그러나 탄력을 받은 바퀴가 일정한 속도로 확실하게 돌아가기 시작할 때까지는 계속 가속하는 힘을 멈추지 말아야 한다는 것은 아무리 주의를 기울인다고 해도 지나치지 않는다. 이 문장을 읽고 무라카미 하루키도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그냥 갑자기 되게 유명해진 소설가라고 생각하지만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무조건 계속하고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되든 안 되든 그냥 계속하는 그런 성실함이 필요하구나 라는 생각에 밑줄을 쳐놨고, 그리고 무라카미 하루키가 인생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얘기한 부분도 좋았는데, 내 생각에는 정말로 젊은 시기를 별도로 치면 인생에는 아무래도 우선순위라는 것이 필요하다. 시간과 에너지를 어떻게 배분해 가야 할 것인가 하는 순번을 매기는 것이다. 어느 나이까지 그와 같은 시스템을 자기 안에 확실하게 확립해 놓지 않으면 인생은 초점을 잃고 뒤죽박죽이 되어버린다.
주위 사람들과의 친밀한 교류보다는 소설 집필에 전념할 수 있는 안정된 생활의 확립을 앞세우고 싶었다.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인간관계는 특정한 누군가와의 사이라기보다 불특정 다수인 독자와의 사이에 구축되어야 할 것이었다. 내가 생활의 기반을 안정시키고 집필에 몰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조금이라도 질 높은 작품을 완성해 가는 것을 많은 독자들은 분명 환영해 줄 것이다. 그것이야말로 소설가로서 나의 책무이며 최우선 사항이 아닐까? 그러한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없다. 저는 아무래도 직장인이기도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만만송 채널 보시는 것처럼 유튜버이기도 하잖아요. 최근에 제가 구독자 애칭으로 만송이들이라는 애칭을 붙이긴 했지만 저도 만송이들이라는 이 불특정 다수를 실제로 다 알지 못하고 대면하지 못하는 관계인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작은 채널이지만 이렇게 계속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무라카미 하루키가 불특정 다수인 이 독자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책을 잘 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서 좋은 책을 쓰는 것이라고 얘기한 것처럼 저도 우리 만송이들과 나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나의 책무는 만송이들이 보고 싶어하는 콘텐츠를 꾸준히 만들고 그런 모습을 자꾸 보여주는 것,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 그리고 그런 영상을 계속 생산할 수 있게 나 스스로도 잘 건강하게 체력을 다지고 뭐 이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밑줄을 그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그냥 일본의 어떤 너무너무 성실한 작가가 매일 꾸준히 달리기를 하면서 인생에 대한 회고를 하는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삶은 왜 짐이 되었는가 라는 책인데 이 책은 제가 작년에 사-, 읽었던 것 같은데 아마 한번 추천한 적이 있었을 거예요. 형광펜 엄청 많이 쳐놨는데 왜 안 보이냐? <laughs> 서울대 박찬국 교수의 하이데거 명강의 삶은 왜 짐이 되었는가. 제목에서부터 너무 인프피 취향 저격이고요. 안 읽을 수가 없었어요. 이것도 아마 엄마 추천으로 읽었던 것 같은데 박찬국 교수의 하이데거 명강의라고 되어 있잖아요. 생각보다 철학적인 얘기를 그렇게까지 많이 하진 않고 철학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상실, 불안, 고독 이런 걸 다룬 내용이거든요. 이 책은 아무래도 막 철학, 불안, 고독 이런 얘기를 다루고 있다 보니까 조금 요즘 좀 고독하다, 좀 불안하다, 아니면 자꾸 잘 나가는 친구가 부러워서 시기 질투를 하게 된다, 이런 부정적인 감정이 있는 만송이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어요. 왜냐면 이 책에서는 그런 감정들이 되게 몇천 년 인류의 역사에서부터 시작된 당연한 감정이고 어떻게 다뤄야 잘 다뤘다고 소문이 날 수 있는지 그런 책이거든요. 이렇게 접어놓은 부분들을 보니까 죽음에 관한 대목이에요. 실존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뭐 이런 질문을 끊임없이 했던, 지금도 하는 인프피거든요. 이렇게 제가 실제로 밑줄 긋고 뭐라고 필기를 해놓은 부분이 있는데 이반 일리치는 죽음 앞에서 자신이 그동안 집착해왔던 높은 관직과 보수가 허망한 것임을 발견합니다. 또한 자신이 따르던 상류층의 관습과 사고방식을 비롯해 자신의 삶 전체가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생존에 있어 사소한 수단에 불과한 재산이나 명성을 궁극적인 목표로 간주하며 살았고 오히려 진정한 목표로 삼았어야 했던 인간과 사물에 대한 사랑은 수단으로 간주해왔다는 것을 자각한 것이지요. 여기에 제가 머리로는 알지만 실천하기 어렵다라고 적어놨는데 사실 그런 거 누구나 다 알아요. 돈, 명예, 대기업 이런 사회적인 키워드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작은 행복 그리고 인류의 사랑 이런 게 중요하다라는 걸 누구나 다 머리로는 알거든요.
근데 사실 그게 실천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아등바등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고 싶었고, 좋은 대, 유명한 대기업 가고 싶었고, 성공하고 싶고, 부, 돈 많이 벌고 싶고 다 그렇잖아요. 근데 이 이반 일리치 씨는 죽기 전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인간과 사물에 대한 사랑이 가장 중요했다라는 걸 깨달았다는 대목인데 정말 실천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상 중에 제가 또 유엔하거든요. 아이유 팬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엄청 그 유명한 영상이 있어요.
세상은 정말 이렇게 정내미가 떨어질 때가 있어도 사람끼리는 사랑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이유가 뭐 우리 인간들은 사랑을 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다 라고 콘서트에서 말하는 유명한 영상도 있고, 아이유의 Love Wins All이라는 노래도 들으면 결국 사랑이 모든 걸 이긴다라는 내용이잖아요. 당장 부, 재산, 대기업, 명예 이런 것도 좋지만 그런 것보다는 내 주위에 있는 인간과 사물들을 사랑하는 게 찐이다 <laughs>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참 쉽진 않지만 이런 생각을 자꾸 떨치지 못하니까 책 제목처럼 삶이 짐이 되는 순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책은 또 철학 좋아하시는 우리 인프피들에게 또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조해진 작가의 겨울을 지나가다 라는 책인데요. 일단 조해진 작가는 제가 만만송에서 너무너무 인생책이라고 말씀드렸던 단순한 진심, 입양 가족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 단순한 진심을 읽고 진짜 아직도 충격이 잊히지 않아. 어떻게 이렇게 좋은 글을 쓰지? 제가 기억력이 진짜 안 좋은 편인데 그 책을 읽었을 때 진짜 막 눈물이 그렁그렁, 영상도 아니고 텍스트, 글을 읽고 내가 눈물을 흘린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잖아요. 너무 몰입했던 기억이 있어서 이 조해진 작가의 다른 글도 무조건 읽어봐야겠다 싶어서 샀다가 최근에 다 읽은 책인데 한 삼 일 정도 반신욕하면서 호로록 읽었던 책이라서 책도 얇은 편이라서 금방 읽을 수 있는데 요즘 같은 차가운 겨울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고, 이 책은 제가 가장 최근에 읽었던 책이기 때문에 더욱더 생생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엄마를 잃은 딸의 이야기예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뻔할 것 같잖아요. 그냥 뭐 엄마를 잃어서 슬프다, 뭐 있을 때 잘할걸, 이런 내용이라면 내용이라 할 수 있는데 그냥 사실 전 조해진 작가의 이 문체 너무 잘 써. 글을 개 잘 써. <laughs> 그래서 저처럼 한국 소설, 한국 문학 좋아하는 만송이들이다? 무조건 한번 읽어보세요. 사실 되게 좀 슬픈 소설이에요. 엄마를 잃은 딸의 이야기라는 거에서부터 안 슬플 수가 없죠. 일단 소설 자체가 엄마가 죽는 거에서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막 엄마가 병을 앓고 투병하는 과정을 그린 게 아니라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그 이후에 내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 무슨 생각을 했는지를 다룬 책인데, 게다가 글을 잘 쓰는 사람이 그런 슬픈 감정을 묘사하니까 슬프다라는 단어 없이 슬픔을 이렇게 잘 표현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슬퍼요. 아무래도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으면서 축하할 일도 많지만 장례식 같이 누군가를 떠나보낸다거나 좀 사랑하는 사람을 다시는 못 보는 순간들이 오잖아요. 그게 꼭 사람뿐만 아니라 반려동물일 수도 있고 상실을 겪었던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책입니다. 진짜 왜 이렇게 강추하냐면 이 책을 딱 맨 처음 열자마자 첫 페이지에서부터 제가 이렇게 밑줄을 쳐놨어요. 어떻게 이런 문장을 쓰지 그냥 너무 놀랍고, 내가 만약 작가였으면 엄마가 돌아가셨다, 아니면 엄마가 하늘나라로 가셨다, 이렇게밖에 표현을 못했을 것 같은데 조해진 작가는 뭐라고 쓰냐면, 잠든 엄마를 내려다보며 나는 생각했다. 사람의 몸은 시간이 담긴 그릇 같다고.
그렇다면 엄마의 몸에는 칠십일 년이 담긴 셈이다. 그 세월은 엄마를 아이에서 소녀로, 두 딸의 엄마로, 다시 할머니이자 암 환자로 변모하게 했다. 엄마에게 울고 웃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고 얼굴에 주름을 남겼으며 눈빛에 근심과 외로움을 새기기도 했다. 엄마가 머지않아 숨을 멎는다면 엄마의 칠십일 년은 어디로 가는 것일까? 문득 나는 그것이 궁금해졌다. 엄마를 전율하게 한 가장 첫 번째 감각은 무엇인지, 성장기에는 어떤 미래를 생각하며 불안을 견디었는지, 순도 높은 행복을 느낀 날들은 생애에서 며칠이나 되는지, 그런 걸 아는 사람은 엄마 자신뿐인 것이다. 첫 딸을 처음 품에 안은 순간 뜨겁게 눈물을 쏟아내며 무슨 생각을 했는지 그런 것도. 맨 마지막 작가의 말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한 가지 기억해 주시겠어요? 겨울은 누구에게나 오고 기필코 끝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요. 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서 저는 겨울이 사랑하는 누군가를 상실한 슬픔, 슬픔의 시간이라고 해석했거든요. 제가 우리 만송이들이 어떤 겨울을 지나고 있는지, 누군가는 되게 뭐 사랑을 시작해서 따뜻한 겨울일 수도 있고, 누군가는 책 내용처럼 좀 사랑하는 사람을 상실해서 슬픈 겨울을 보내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좀 차가운 슬픈 겨울을 보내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상실도 언젠가 다 끝나니까 충분히 슬퍼하되 너무 이 슬픔이 평생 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조해진 작가가 얘기하는 것 같아서 되게 따뜻해지는 책이었어요. 그 다음은 라디오 체조인데요. 이 책은 저희 회사의 파트장님이 추천을 해주신 책이고요. 되게 금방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이에요. 이 책은 제가 막 밑줄 친 부분은 따로 없었고 그냥 이 책을 읽으면서 정신적인 문제나 멘탈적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취업 준비가 안 돼서라든지, 뭐 승진이 안 돼서라든지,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했다든지, 아니면 뭐 가정의 불화라든지, 다들 정신적으로 불안하고 힘든 상황은 한 번쯤 겪는데, 그럴 때 큰 문제라고 생각하면 큰 거고 작은 문제라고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하면 별게 아닌 게 되는구나 를 깨달았어요. 이 책을 한, 한 줄로 요약하면 어떤 미치광이 정신과 의사가 정신과에 오는 사람들을 상담해주는 뭐 그런 이야기인데 되게 유쾌하게 풀어내거든요. 그래서 보통 정신과 이야기라고 한다면 우울증이요? 그럼 이럴 땐 뭐 낮에 일어나서 기상을 일찍 해서 미라클 모닝을 해서 운동을 해서 조깅을 해보세요. 뭐 성취감을 느끼세요. 이렇게 상담해줄 것 같잖아요. 근데 이 라디오 체조 책의 주인공은 정말 유쾌하게 풀어내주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걸 보면서 아, 정신과 문제가 다들 되게 어렵게 생각하지만 우리가 감기에 걸리면 이비인후과, 내과에 가서 약을 먹듯이 정신과 문제도 정신과라는 거를 우리가 절대 나쁘게 생각할 필요가 없고, 이런 정신적인 스트레스, 우울, 불안, 불면, 그리고 요즘 뭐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도 많다고 하는데 그런 정신적인 질병들을 절대 무겁게 생각할 필요는 없겠다. 그냥 이 책의 유쾌한 정신과 의사처럼 아이, 그 별거 아니야? 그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한번 해봐. 하면 생각보다 가볍게 넘어갈 수도 있는 거겠구나. 요즘 좀 정신적으로 힘들다거나 그런 지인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 오하림 작가의 카피라이터의 일이라는 책인데요. 이 오하림이라는 분이 이십구 센티미터 카피라이터예요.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이십구 센티미터를 좋아하기도 하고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분의 인스타그램에 제가 팔로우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분이 책을 냈다는 거예요. 근데 또 책 소개도 너무 읽고 싶어지게 하셔서 말 그대로 카피라이터가 어떤 일을 하는지 그 카피라이터의 직업에 대한 고찰을 다룬 이야기인데 카피라이터, 마케터, 브랜딩 하시는 분들은 더 좋아하실 것 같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책을 저도 요즘 만만송과 잇츠오케이 이 유튜브 채널 어떻게 이 오천만 유튜버 시대에서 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하거든요. 어떻게 브랜딩하고 차별화시킬 수 있을지, 뭐 썸네일은 어떻게 해야 될지, 제목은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거 항상 고민하는데 그럴 때 좀 도움을 받고 싶어서 읽었던 책인데 카피라이터가 어떻게 한 문장을 자아내는지에 따라서 매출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재밌었고 모든 십일 년간의 모든 기록이 담긴 이십구 센티미터 카피라이터 직업 에세이라고 적혀 있는데 카피라이터가 어떤 일을 하는지 마케팅, 브랜딩 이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래도 가볍게 읽어보기 좋은 책입니다. 책이 실제로 엄청 얇아서 금방 읽을 수 있어요. 지하철 타고 출퇴근할 때 추천. 자, 오늘 제가 읽은 책은 다 소개를 해드렸고 제가 아직 안 읽은 책인데 조만간 읽을 책 문학동네 이규리 시인의 최선은 그런 것이에요. 이 시집을 제가 왜 샀냐면 제가 시집을 내 돈 주고 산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놀라지 마세요. 문상훈이 아이유에게 선물한 책이래요. 뭐 어떻게 안 사? 인프피들 미치게 하는 책이잖아요. 어떻게 안 사? 도대체 문상훈은 아이유에게 이 책을 왜 선물했을까? 아이유가 이거 읽었겠지? 문상훈이 이거 읽었겠지? 그럼 나도 무조건 읽어봐야지. 시집이니까 그래도 조금 비교적 가볍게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읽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책도 올 겨울이 가기 전에 읽어볼 책입니다. 어떤지 또 후기로 많이 남길게요. 네, 만송이들 오늘 이렇게 정말 추운 겨울에 좀 따뜻해지라고 제가 최근에 읽은 소설, 에세이 이렇게 다양한 책들을 추천해드렸는데 이거 말고도 저는 만송이들 여러분들의 인생책도 궁금하거든요. 블로그에 어떤 분이 만만송이 단순한 진심이라는 책을 너무 인생책이라고 추천해서 읽어봤더니 사실 내 스타일은 아니었다 이런 평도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평 너무 환영하고 하나의 책에 이렇게 다양한 해석이 있을 수 있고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게 너무 재밌으니까 저는 우리 만송이들의 인생책도 궁금해요. 여러분들도 역으로 추천을 해주시면 저도 읽어볼게요. 참고로 저는 한국 소설, 문학을 정말 좋아하고요. 배움과 깨달음, 교훈이 있는 책을 정말 좋아합니다. 제 취향을 좀 아시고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지금까지 만만송이었습니다. 안녕.